꽤 정말 오래전인 것 같아요. 그 감독님이 이 영화를 한다라는 얘기를 기사로 봤었고, 그리고도 몇 년이 흘렀고, 그러다가 대본을 받고도 들어가기까지도 <laughs> 정말 오래돼서 사실 첫 대본이랑 저희가 영화가 각색이 굉장히 많이 돼서 또 너무 다른 대본이 됐거든요. 처음에 받았던 걸 기억하면 지금 영화랑은 또 다른 느낌의 사실 영화였는데, 저는 그 별로 그 다른 데서도 얘기했지만 사실 별로 <laughs> 그 시나리오가 중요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이 원작이 갖고 있는 것들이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감독님이 이 덕혜옹주라는 어떤 그 허진호 감독님이 덕혜옹주라는 거에 대한 뭔가 굉장히 묘한, 어, 느낌? 그러니까 이제까지 감독님이 했던 영화랑은 너무 다른 느낌의 어떤 역사적인 실화. 허진호 감독님이 이, 이걸 어떻게 <laughs> 연출하실지 어떤 그 기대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워낙 예전에 같이 작업하면서, 어, 되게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오케이였어요. <laughs>
감독님께서.